자, 소래대결 cut and shuffle 드디어 찍는 천륜 모시기 영상.
근데 cut and shuffle 뭐였더라?
뭐였더라? <laughs> 다시 이름 기억을 못해.
천륜 해방? 아닌데?
천륜 비상이었나?
천륜 아 비상 Stand up vanguard 천동의 기사 어드미스
아. 자, stand up 뱅가드 그리포시드. 자, 그러면 내 턴 draw! Ride phase 넘어서 main phase 개시 시에 그리포시드의 효과 ride deck에서 제 카드를 soul에 넣고요.
아니
영속으로 soul의 제 카드 한 종류당 파워 플러스 2000 turn end.
Draw 패서 한 장을 버리고 ride 천유의 기사 트랭킬리아 first vanguard인 천동의 기사 어드미스 효과로 one draw 그리고 디바인 시스터 다크와즈를 후열에 꺼내놓고 vanguard의 16,000으로 attack Drive check <gasps> over trigger 효과는 1억을 주고 one draw 아 데미지 받아라 차례 마치겠습니다.
No guard. 자, 데미지 체크. Stand and draw. Ride phase 넘어서 main phase 개시 시에 ride deck에서 다시 한번 제 카드를 soul에 넣고요. 자, 그럼 이대로 1만 vanguard attack.
No guard
Drive check. Critical trigger. 크리파워는 전부 vanguard에.
2 데미지 체크하겠습니다. Heal trigger 효과는 vanguard에 trigger 없습니다.
서순 좋고요. Turn end.
이거 어제 애니 제한하고 가겠는데 stand draw 패에서 한 장을 버리고 ride 천랑의 기사 사디오스 ride된 천유의 기사 트랭킬리아의 효과로 저는 패에서 grade가 서로 다른 카드 3장을 공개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deck에서 5장을 보고 grade 1 이하의 카드를 하나 superior call할 수 있습니다. 하지 않겠습니다. 이 효과로 call을 하지 않았다면 본인을 soul에서 rear에 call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트랭킬리아가 효과로 등장했기 때문에 디바인 시스터 다크와즈 당신의 다른 유닛이 카드의 능력으로 등장했을 때 counter blast 하는 걸로 한 장을 draw 나는 믿어요. Trigger가 나올 거란 걸 18,000 vanguard의 attack
블리츠 오더 침식의 봉인을 발동하겠습니다. 일단은 용수 마커가 없는 rear guard에 용수 마커를 얻고요. 그리고 자신의 유닛 하나 선택해서 파워 플러스 1만.
나오면 또 drive check trigger 넣습니다.
그럼 제 턴 stand and draw. 또다시 ride phase를 넘어서 제 카드 soul에 넣고요. 이제 추가로 soul에서 제 카드를 3개 ride deck의 앞면으로 두는 것으로 패 또는 deck에서 그리포기라를 superior ride합니다. Deck에서 그리포기라를 superior ride하고 deck을 shuffle. 그리고 rear guard 2개를 선택해서 용수 마커를 하나씩 얻는데요. 이 효과는 용수 마커가 있는 rear guard도 지정이 가능합니다. 패에서 용수의 나균 라군 김라드를 call하겠습니다. 등장 효과로 counter blast, soul blast를 하는 것으로 용수 마커가 없는 rear guard에 용수 마커를 하나 얻고요. 그리고 deck에서 마스크 오브 히드로그램을 찾아서 패로 갖고 옵니다. 그리고 패에서 오더 마스크 오브 히드로그램을 발동하겠습니다. deck에서 다섯 장을 보고 용수 또는 마스크스를 갖고 오는데 저는 식멸의 용수 그리포기라를 패로 갖고 오겠습니다. 그리포기라는 영속으로 자신의 턴 중에 용수 마커 하나당 파워 플러스 5천이 있고요. 3개 이상이라면 추가로 critical 플러스 1도 없습니다. 그리포기라로 vanguard attack하면서요. 그리포기라의 효과로 ride deck의 앞면으로 있는 제 카드 한 장을 제외합니다. 33,000 crit vanguard attack Double check!
No guard
첫 번째 draw trigger 파워는 김라드에 주고 한 장을 draw second trigger 없고요.
자 그럼 데미지 체크 황고수 second draw trigger 파워는 vanguard에 한 장을 draw합니다.
김라드 3만으로 vanguard attack Turn end.
35,000으로 가드 Stand and draw 패에서 한 장 버리는 걸로 ride 천양을 잇는 검 올덴 ride된 천랑의 기사 사디오스의 효과로 패에서 서로 다른 grade를 3장 공개 공개했다면 deck에서 5장을 보고 한 장을 superior call 여기서는 에르맥을 선택하고 call하겠습니다. 나머지는 deck으로 돌리고 shuffle 에르맥은 rear에 등장했을 때 올덴을 포함하는 유닛이 있다면은 그 턴 중 이 유닛의 파워 플러스 5000이지만 카드의 능력으로 등장했다면 5000이 아니라 1만 5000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올덴의 효과 counter blast, soul blast 패에서 grade 3 이하를 한 장까지 선택해서 call하고 call했다면 두 장을 draw 다크와즈의 효과 다른 유닛이 카드의 능력이 등장했기 때문에 counter blast 하는 걸로 한 장을 draw.
진짜 패는 오지게 잘 본다.
자, 배 진짜 잘 벌어. 나 이런 deck인 줄 몰랐어. 이런 deck에서 짰지.
저기 앞에서 솔레아론에 치여가지고 얘도 솔레아론 깔까봐 못 잤다는.
무조건 같은 깔 거라 생각하고 그냥 버렸는데.
자 그리고 패에서 계명의 환자 필론 등장했습니다. 이 유닛이 rear에 등장했을 때 파워 플러스 2000이 있고요. 그리고 올덴을 포함하는 유닛이 있다면 패에서 한 장을 버림으로써 counter charge할 수 있습니다. 과외기사 에르맥을 버리고 counter charge 13,000 boost 21,000으로 그리포기라에게 attack.
자 그럼 저는 패에서 플레베일 드래곤으로 가드를 하겠습니다. 상대가 grade 3이기 때문에 shield 플러스 5000에서 1만에서 23,000
라이트리지 드래곤의 효과 이 유닛이 attack 또는 boost한 배틀 종료 시 같은 세로의 유닛 하나 선택하고 soul에 넣는 것으로 올덴을 포함하는 유닛을 한 장 선택해서 파워 플러스 1만 25,000으로 뱅가드의 attack.
1만 5천으로 가드하겠습니다.
올덴으로 31,000으로 attack할 때 attack 시 효과 soul blast 1 하는 것으로 유닛 카드를 한 장 선택해서 패로 올리고 패에서 grade 합계가 돌아온 유닛의 원래 grade 이하가 되도록 두 장까지 선택해서 같은 세로열에 call을 합니다. 천왕용 라이트리즈 드래곤과 신풍의 운반자 스리아스를 동시에 등장시켰습니다. 스리아스는 올덴을 포함하는 vanguard가 있으면 영속으로 파워 플러스 2000이 있고요. 그리고 턴의 1에 다른 유닛이 올덴을 포함하는 vanguard 능력으로 rear에 등장했을 때 1카브를 하는 것으로 rear guard 한 장 선택해서 스탠드 시킵니다. 저는 여기서 에르맥을 선택해서 스탠드 시키겠습니다.
No guard
Twin drive first check trigger 없습니다. Second check trigger 없습니다.
damage check trigger 없습니다.
21,000으로 다시 한번 뱅가드 attack.
플레임벨 드래곤으로 1만 가드
자, 종료시 soul에 넣고 뭐 파워 1만을 주지만 일어나거나 그런 건 없고요. 이쪽 라인으로 뱅가드 attack 하겠습니다. 35,000 뱅가드.
그 attack은 no guard 하겠습니다. Damage check front trigger 의미는 없고요.
차례 마치겠습니다.
Stand and draw ride 멸진의 패용수 그리포기라 발텍스 발텍스는 이 유닛의 ride하여 등장했을 때 자신의 order zone에 용수계와 천지종현 토큰을 한 장 놓습니다.
토큰이지만 토큰 오더다.
그리고 main phase 개시 시에 용수계와 천지종현 토큰의 효과 발동 자신의 deck에서 trigger 유닛 한 장까지 찾아서 ride deck의 앞면으로 두는데요. Critical trigger를 ride deck의 앞면으로 두겠습니다. 그리고 deck을 shuffle하고요. 이렇게 trigger를 두었다면 drop zone에서 휘드라그름을 한 장까지 찾아서 rear guard를 call합니다. 저는 그리포시드를 rear guard에 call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main phase에 용수계와 천지종현 토큰의 두 번째 효과 기동으로 턴 1에 패에서 그리포기라를 포함하는 카드를 버리고 deck에서 한 장을 draw합니다. 그 후에 rear guard를 선택해서 용수 마커 하나를 두는데 이 효과도 이미 용수 마커가 있는 rear guard에 용수 마커를 둘 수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트로 deck에서 카드 한 장을 뒷면으로 damage zone에 두는 것으로 ride deck에서 앞면에 제 카드를 선택하고 제외하겠습니다. 그리고 패에서 용수의 낙은 드라코 바티커를 call하고요. 등장 효과로 counter blast 하는 것으로 용수 마커가 없는 rear guard에 용수 마커를 하나 놓습니다. 그리포기라 발텍스는요 영속으로 자신의 턴 중 파워 플러스 1만의 critical 플러스 1이 있고요. 그리고 자신의 rear guard의 휘드라곰의 매수와 용수 마커의 수가 합계 10장 이상이면 상대 턴에도 파워 플러스 1만 있거든요. 하지만 지금 9이에요.
올라가지 않아요.
올라가지 않아요.
이런 거지 같은. <laughs> 하지만 기본이 18,000이지. 41,000 crit vanguard attack 하기 전에 자 attack 시 효과로 ride deck에 있는 잭 마커 한 장을 제외하겠습니다.
절대 가드! 절대 가드!
Twin drive. 왜 twin drive일까?
나도 그 생각 존나 나도 그 생각 존나 왜 twin drive임?
뭐지? Twin drive 해야지!
자, 첫 번째, 두 번째, 아무것도 없다. 길라드로 rear guard를 어떻게 하겠습니다.
No guard.
Turn end.
Stand and draw. 페르소나 ride one draw. <laughs> 못 잡을 뻔했다. 2턴 반드시 이긴다. 일단은 올덴 스킬 1카블 1소블 패에서 grade 3 이하를 call하고 call했다면 두 장을 draw. 그리고 에르맥의 효과 효과로 등장했고 뱅이 올덴이기 때문에 파워 플러스 1만 5천. 아 잡고 싶은 카드를 못 잡았는데 어쩔 수 없다. 신모의 성기사 사제스까지 call. 페르소나 포함 3만 5천 vanguard attack.
오더 침식의 복원을 발동하겠다.
아!
용수 마커가 없는 rear guard에 용수 마커를 두고 vanguard를 선택해서 그 배틀 중 파워 플러스 1만인데 그리포기라를 포함하는 vanguard가 있다면 파워 플러스 2만을 준다. 그리고 이로써 용수 마커와 <laughs> 나의 히드라 그림이 총 10장 이상이 됐기 때문에 상대 턴에도 영속으로 파워가 1만이 오른다.
파워가 36,000으로 rear guard attack. Attack 했을 때이기 때문에 볼 수 있다 대기를 그대로 두겠다.
자, 35,000 가드나 주겠다.
자 그리고 라이트리지 드래곤의 효과로 soul에 넣고 뱅가드 올덴에게 파워 플러스 1만! 자 그리고 뱅가드로 attack하면서 올덴의 효과 soul blast 하는 걸로 유닛 하나 패로 띄우고 두 장을 call할 수 있는데 카불이 없는 게 천추의 한이네. Call call 하고 이 친구는 아까 마찬가지로 파워 플러스 2000이 있다.
연타 없어?
카불이 없어.
그럴 거면 얘 boost 왜 안 했어?
그러네. <laughs> 깜빡할 수도 있지.
절대 가드
Twin drive first critical trigger 효과는 전부 rear guard에 second check 에르메크 41,000 crit to vanguard attack Turn end다.
2만 가드 48,000. Stand and draw. Main phase 개시 효과는 사용하지 않고요. 패에서 그리포기라를 포함하는 카드 한 장을 버리고 한 장을 draw하겠습니다. 그리고 rear guard 한 장 선택해서 용수 마커를 얻겠습니다. 벨리나 에스페라 이데아를 call. 자 그럼 먼저 김라드의 그리포시드를 boost해서 vanguard attack.
가드!
41,000으로 vanguard attack.
43,000으로 가드!
자, 발텍스 바티컬을 boost해서 vanguard attack하면서 ride deck에서 앞면에 제 카드를 한 장 제외하는데 제외하지 않았다면 ride deck에서 trigger 유닛을 한 장 선택해서 공개하고 그 trigger 유닛의 효과와 추가 효과를 전부 발동시키고 제외하고 그 다음에 용수 마커가 있는 자신 rear guard를 전부 스탠드 시킨다. 자, 저는 over trigger인 재기의 용신왕 드라그베다를 발동하겠습니다. trigger 효과로 one draw를 하고요. 1억을 vanguard에 줄게요. 용신왕의 추가 효과로 vanguard를 스탠드 시키고 그 다음에 발텍스 효과로 용수 마커가 있는 rear guard를 전부 스탠드 시키겠습니다.
절대 가드다!
Twin drive first no trigger second no trigger. 자 다시 한번 김라드로 vanguard를 attack.
2만으로 가드다!
에스페라 이데아로 vanguard attack.
데미지 체크! 성대.
자 발텍스로 vanguard attack을 하면서 이데아 효과로 vanguard가 attack했을 때 soul blast를 하는 것으로 이 유닛을 스탠드합니다.
그러면은 한 번 더! 절대 가드다!
아니 패가 한 장 이하야.
한 장이라서 버리지 않는다.
Double check first heal trigger. Heal trigger는 발동 안되고 파워는 이데아에게. Second critical trigger 효과는 전부 이데아에게. Vanguard attack.
좋아, 애니처럼 됐어. 넌 훌륭하게 진 거야.
데미지 체크!
고기 두 점.
으아!
우와.
Draw. 으아, 골대.
와, 애니제연.
끝.
애니제연 훌륭하게 졌다.
안녕하세요, 스토입니다. 제가 오늘 사용한 덱은 그리포기라 발텍스 덱인데요. 그리포기라가 처음 나왔을 때 좀 많이 허약하고 너무 느리고 이런저런 단점이 많은 덱이었는데 이번에 발텍스가 나옴으로써 한 턴 더 템포를 땡길 수 있게 되었고 그리고 침식의 봉연이라던가 여러가지로 버틸 수 있는 카드들이 나왔기 때문에 옛날보다는 좀 더 버티기가 쉬워지면서 안정적으로 오버트리거를 뽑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제 용수계와 천지종언의 토큰이 생각보다 쓰기가 편한 토큰은 아니에요. 그럼에도 일단 템포를 하나 땡길 수 있다는 점이 매우 이 덱에서는 크게 적용하기 때문에 데미지가 하나 늘어난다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그 단점을 충분히 고려하면서 사용할 만한 카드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왕입니다. 제가 오늘 사용해본 덱은 천원의 전설 올덴 덱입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어떻게 느끼셨는지 모르겠지만 천원이라고 하기에는 충분히 준수한 덱이라고 생각이 돼요. promo가 사실 일본 같은 경우는 잡지 동봉이었던 거, 만화책 동봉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국내에서는 이제 부스터를 뜯으면서 같이 또 나오기 때문에 쉽게 입수할 수 있고 들어가는 파츠들도 대부분 이번에 나오는 부스터 팩에서 다 얻으실 수 있기 때문에 트리거나 절대가드만 있다면 싸게 재밌게 가지고 놀 수 있는 덱이라고 생각합니다. 케테르 덱을 한번 해보고 싶다. 근데 뭐 바스티온이라던가 유스 베르크 같은 덱이 좀 부담이 된다라고 하면 올덴을 한번 선택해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끝!